당신의 마음을 전하는 괜찮아TV. 부모, 아이들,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해주는 방송. 공유하는 순간 당신의 사랑을 느낄 것입니다. 그의 생명을 구하고 사랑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지금 생각나는 그에게 당신의 마음을 전하세요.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상처치유, 관계회복, 공감, 소통 전문가이신 박상미 교수님의 책입니다. 타인은 지옥일까? 한 남자와 두 여자가 죽어서 지옥에 떨어집니다. 창도 없고 항상 전등이 켜져 있으며 방문을 열지 못하는 호텔방입니다. 각각 다른 삶을 살아왔던 이 세 사람은 잠도 못 자고 영원히 서로를 대면하며 한 공간에서 갇혀 살아야 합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날 수 없는 밀폐된 방에서 말이죠. 하지만 신체에 고통을 주는 고문기구 하나 없으니 지옥의 환경치고는 괜찮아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서로의 필요성을 강하게 느끼며 각자가 원하는 것을 타인에게 요구하지만 번번이 거절당하고 괴로워합니다. 여기가 바로 지옥이군요. 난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 없었어요. 우리가 고문실에 관해 나눈 이야기를 모두 기억하겠지요. 불, 유화, 초열지옥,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들, 붉게 달군 쇠꼬챙이는 필요 없어요. 지옥은 타인이니까요. 프랑스 작가 장폴 사르트르가 1944년에 발표한 희곡 닫힌 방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연극을 본 사람들은 이 대사에서 아주 강렬한 인상을 받았나 봅니다. 이후 사람들은 인간관계의 고통을 표현할 때 이렇게 말하죠. 타인은 지옥이다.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은 이 문장에서 위로를 받기도 하고 타인과 나 사이에 더 높은 담을 쌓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늘 해로운 것이라고 믿어버릴 정도로 지옥은 타인이다라는 말의 뜻이 왜곡되었다면서요. 지옥은 타인이다. 이 말은 타인과의 관계에 중독되면 항상 지옥 같은 관계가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타인과의 관계가 왜곡되고 결함이 있는 경우 타인은 지옥일 수 있다. 왜냐하면 타인은 근본적으로 나 자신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신에 대해 생각할 때, 자신을 알고자 할 때 기본적으로 이미 타인이 갖고 있는 나에 대한 지식을 사용한다. 우리는 타인의 판단을 통해 나를 판단한다. 내가 나 자신에 대해 어떻게 말하든 어떻게 생각하든 늘 타인의 판단이 들어간다. 즉 타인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은 그들과의 관계가 나빠지면 실제로 지옥에서 사는 셈이다. 세상에는 타인의 판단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탓에 지옥에 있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이것이 타인과 더 이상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단지 우리 모두에게는 타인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나타낼 뿐이다. 우리에게는 남들에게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고 싶다가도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합니다. 하지만 남에게 늘 착한 사람이라는 평판을 듣는 사람 중에 자신을 잘 챙기며 사는 사람은 드물어요. 남에게 항상 착한 사람이 되려면 자기 자신에게 자주 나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회사에서 동료, 후배, 상사 눈치 보느라 할 말 못하는 나. 단체 채팅방에서 회사 사람들 말 한마디 놓칠까봐 퇴근하고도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나. 가족 눈치 보다가 결국 싫은 일을 도맡는 나. 타인의 잣대에 갇힌 나를 지옥에서 해방시켜 주어야 합니다. 평판에 집착하면 나의 개성과 매력은 성장할 틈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판을 받으려고 애쓰지 말고, 소외될까봐 불안해하지 말고, 지혜롭게 타인과 적당히 거리를 두면 오히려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삶을 포기하면서까지 인간관계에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눈치 보는 희생자, 분노하는 피해자로 살지 말고 자신을 먼저 챙기세요. 내 마음이 편해지면 관계도 편해집니다. 품격과 자존감을 지키면서 누구보다 자기 자신에게 좋은 사람으로서 독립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타인이라는 지옥을 탈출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누구나 인간관계는 두렵다.
우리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관계 속에서 상처받지 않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상처받을까 봐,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서 관계를 끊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배신당하고 상처받고 실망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관계 속에서 위로를 받고 다시 힘을 얻기도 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연결의 끈을 견고하게 하는 힘은 내 마음에서 나옵니다. 내 감정을 알아차리는 일에 섬세하게 깨어있지 않으면 누구와도 연결될 수 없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상대방의 말과 행동은 내가 바꿀 수 없지만 그에 대한 나의 반응은 바꿀 수 있습니다. 서로 공감하고 존중하면서 연결되고 싶다면 먼저 내 마음에 집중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의 마음에도 공감할 수 없어요. 눈치를 보거나 관계의 피곤함에 시달리거나 관계를 끊고 싶어집니다. 정신의학자이자 죽음의 수용소에서의 저자 빅터 프랭클은 우리는 스스로 자기 감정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 공간에는 자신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힘이 있다. 그리고 우리의 반응에 우리의 성장과 행복이 좌우된다. 프랭클이 말하는 공간은 자극과 반응의 완충지대입니다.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할 자유와 힘은 나에게 있습니다. 침착하게 내 마음에 집중할 수 있다면 우리는 자극과 반응 사이에 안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관계를 살리는 말과 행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후회했던 말과 행동들을 떠올려 보세요. 아마도 상대에게 자극을 받고 자동으로 반응했던 말과 행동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때 나도 너무 짜증이 나서 지나치게 화를 냈어. 그때 너무 흥분해서 내가 말을 심하게 했어. 그 순간 너무 화가 나서 이성을 잃었어. 지금 생각해보니 별것도 아닌데 내가 왜 그렇게 반응했는지 후회가 돼. 그때 잠시만 멈출 수 있었다면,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아차릴 수 있었다면 더 나은 반응을 선택할 수 있었을 거예요. 나의 행복을 방해했던 말과 행동들, 연결의 고리를 끊어놓았던 말과 행동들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령 너무 화가 나서 참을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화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화를 다루는 방법이 문제지요. 일단 화가 나면 합리적 사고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화가 나면 그 장소에서 도망치세요. 심리학자들은 3분을 강조합니다. 최소 3분 이상 그 공간에서 멀어지는 게 도움이 됩니다. 화가 난 장소, 내가 화나도록 자극을 준 사람과 같은 공간에 있으면 잠시 멈추고 마음에 집중하기가 어렵고 화는 점점 더 커집니다. 멀리 갈수록 좋고 뛰어가면 더 좋습니다. 화를 가라앉힌 뒤에 나의 마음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의 공간에서 내 감정의 주체로 살아왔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불쾌한 감정에 자동으로 반응하는 대신 잠깐 멈추고 내 마음에 집중해 보세요. 감정을 다루는 반응 유연성이 향상됩니다. 반응 유연성이란 행동하기 전에 잠깐 멈추는 자기조절 능력을 말합니다. 반응 유연성이 없다면 분노, 짜증, 모멸감, 수치심, 두려움, 불안함, 억울함과 같은 강렬한 감정 자극을 받을 때 자동으로 반응하게 되죠. 무슨 감정이 일어나는지 알아차리고 잠시 멈추는 기술은 얼마든지 배우고 익힐 수 있습니다. 사이가 나빠진 동료와 한 팀에서 일하다 보면 자주 감정이 상할 겁니다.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상대에게 참고 참다가 어느 순간 욱해서 언성을 높이고 싶을 때 잠깐 멈추고 나의 욕구를 관찰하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불쾌한 감정 때문에 자동으로 반응했던 나의 행동을 멈추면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말과 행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감정은 우리가 그것을 명확하고 확실하게 묘사하는 바로 그 순간의 고통이기를 멈춘다. 스피노자는 윤리학에서 고통스러운 감정이 밀려올 때는 그 감정을 상세히 묘사해보라고 했습니다. 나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알아차리는 과정이지요. 그러고 나서 감정을 조절하고 말과 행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감정 조절은 감정으로 인한 말과 행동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배설하는 사람은 누구의 공감도 얻지 못합니다.
인간관계, 조직생활의 기술을 익히는 첫 단계는 감정을 다루는 것입니다. 감정은 경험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내가 자주 느끼는 감정, 나를 힘들게 하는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고 그 감정을 객관적으로 거리를 두고 관찰해 보세요. 상담실에 모녀가 앉아 있습니다. 같은 집에 살지만 문자로만 대화한 지 3년이 넘었고 10살 이후로는 스킨십을 한 기억도 없습니다. 상담실에 차를 타고 오는 30분의 동행 시간을 견딜 수 없어서 딸은 버스를 타고 엄마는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힘든데 상담은 어떻게 신청하게 되었는지 묻자 딸이 말합니다.
이대로 살다간 가슴이 터져 죽을 것 같아서요. 부모님은 제게 너무 큰 상처만 주셨어요. 관계를 정리하고 떠나고 싶어요. 다음 주에 박사과정 공부를 하러 영국으로 출국해요. 가족관계가 이렇게 힘드니까 대인관계도 늘 공포스러워요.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아요. 마음 아픈 일들이 많았어요. 아버지가 아주 폭력적이에요. 자라는 내내 많이 맞았어요. 안 맞으려고 방문을 잠그면 방문을 부쉈어요. 그리고 경찰을 불렀어요.
내 성격이 지랄 맞아서 통제가 안 되니 경찰한테 한번 혼나봐라.
제 편은 아무도 없었어요. 더 나쁜 건 엄마예요. 제 고통을 방관했어요. 무려 30년 동안이나.
엄마는 말없이 눈물만 흘립니다. 부모님에 대한 감정을 단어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테이블에 펼쳐놓은 감정 단어 카드를 한참 바라보던 딸은 세 장의 카드를 골랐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감정은 위협과 고통, 엄마에 대한 감정은 배신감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나를 위협하고 고통을 주는 존재예요. 화해의 가능성은 없어요. 엄마는 나를 한 번도 보호해주지 않았으니까 배신감이 들어요.
엄마도 딸에 대한 감정 카드를 골랐어요. 미안함과 죄책감이었습니다. 딸은 가슴을 움켜쥐고 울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욕구 카드에서 자신의 욕구를 골라보도록 했습니다. 딸은 형벌과 공감을 골랐고 엄마는 화해를 골랐습니다.
아버지는 벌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엄마는 말하기 싫어요.
엄마가 어렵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용서해줘. 깜짝 놀랐어. 내 마음이 이런 줄 몰랐어. 엄마도 아버지의 불같은 성격이 무서웠어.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내 편이 되어줄게. 내 마음에 공감해줄게. 엄마가 노력할게.
두 사람은 제 맞은편에 앉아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었어요. 두 분 다 서로 사랑하잖아요. 잘 지내고 싶잖아요. 화해하고 싶잖아요. 한 번도 서로가 진심으로 원하는 걸 말하고 행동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이제 용기를 내어 구체적으로 실천하면 됩니다. 서로 마주보세요. 엄마한테 진심으로 원하는 걸 말해보세요.
엄마, 안아줘.
두 사람은 20년 만에 끌어안고 통곡을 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를 반복하면서 평소에 자극과 반응 사이의 공간에서 나의 감정과 욕구를 알아차리고 내가 원하는 반응, 말과 행동을 선택하는 연습을 글로 쓰면서 해보세요. 내 감정이 자극을 받아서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나면 가장 먼저 좌뇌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때 글을 쓰면 좌뇌를 자극해서 내 감정과 욕구를 조금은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좋은 반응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나를 자극하는 상황과 사람들이 곧 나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주체로 성장하면서 주변 사람들과 편안하게 연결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반응을 선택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순간 여러분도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기부에 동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사랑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합니다.